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울릉도 공습경보 총체적으로 불안한 한국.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울릉도에 공습 공보 사이렌 주민이 긴급 대피했다. 네, 이러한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네, 북한이 사상 첫 NLL 이남으로 탄도미사일 도발을 했다라는 거죠. 네, 울릉도 공습 경보가 이루어졌고요. 남쪽 방향 발사는 사실상 처음이고 총 3발 발사로 한미 공동훈련에 반발했다. 네, 닷새 만에 탄도미사일을 도발했고 군은 결코 묵과할 수 없는 도발 단호히 대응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네, 아주 이제 좀 굉장히 답답한 그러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총체적으로 생각해야 할 부분들은 이 한반도의 긴장 고조 속에서 미국은 한국의 핵 배치에 대해서 전술핵 배치라든지 핵 개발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대하는 거죠. 물론 파키스탄이라든지 인도가 핵 개발에 나설 때도 결국에는 핵 기득권 국가들, 네, 핵 기득권 국가들은 절대 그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미국이 핵 개발을 하고 영국이 핵 개발하겠다라고 했을 때도 미국이 핵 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프랑스가 핵 개발한다라고 했을 때도 미국과 영국이 손잡고 막아버립니다. 네, 그게 국제사회의 생리입니다. 그게 기득권을 지키는 거죠, 기득권. 그래서 이 핵 기득권을 지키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 이 안보를 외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대한민국에는 치명적인 거죠. 치명적 약점이 되는 거예요, 약점. 그리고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뒤에서는 뭘 하고 있느냐, 완전히 일방주의를 하게 되는 거죠. 네, 한국은 왜 미국 일방주의에 침묵하는가? 그리고 미중러 대립 강화 분위기에 미국산 무기 판매 급증, 무기 수입이 2배로 증가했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미국은 이익을 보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강달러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Made in America, 네, 바이오도 미국 우선주의, 계속 미국 우선주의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강달러를 이 미국의 연준, 이 사기업은행 연합회죠. 여기서 결국에는 이 미국의 달러에 대한 기축통화 독점, 기축통화 독점과 4차 산업혁명 독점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국은 미국 내에서 전쟁이 일어난다면 난리가 날 거예요. 꼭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전쟁들이 터지게 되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하겠다. 또 푸틴과 이 패권 경쟁, 푸틴이나 또 시진핑이 계속 달러 패권에 도전을 하는 거죠. 도전을. 그러다 보니까 계속 푸틴, 그리고 바이든, 그리고 시진핑의 끊임없는 갈등 구조가 생겨나게 되고, 결국에 이익 보는 것은 결국에는 지배자들이죠. 지배자들. 이 국민들은 고통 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 세계화폐가 있어야 됩니다. 그 케인즈 얘기처럼 세계화폐가 있어서 교역할 때는 세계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국내 화폐는 이제 국내 화폐대로 사용해야 되는데, 4차 산업혁명의 이 화폐 패권이 디지털 화폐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한 패권 경쟁이 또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아주 심각한 그러한 문제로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뿐만 아니라 지금 사실상 이 계속 그 안전 참사, 행정 참사 계속 일어나죠. 외교 참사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것은, 지금 어쨌든 간에 그냥 객관적인 팩트로 우리가 봤을 때 윤 정부가 경험이 없어요. 경험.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마추어죠. 아마추어. 경험이라는 것이 이제 프로로 가는 길인데, 아마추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선택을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 국민들이 감정투표라든지 좌파 우파 논리가 아닌 우리나라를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만약에 윤석열이라는 후보를 진정으로 아낀다면은 공부 좀 하고 정치 공부 좀 하고 나중에 출마하세요. 그때 찍어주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건데, 공무원만 했던 그러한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뽑아놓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당연히 그 아마추어 리스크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경험이 없으니까. 총체적으로 지금 불안한 겁니다.
만 5세를 학교에 입학하겠다 해가지고 계속 교육 참사가 일어날 그러한 정황까지 가고, 대통령실을 졸속으로 막 국민들과 함께 논의해서 철저한 계획이 아니라 그냥 밀어붙이기 식으로 옮기면서 많은 돈을, 국민의 돈을 사용한다든지 도저히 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이 불안하고 이제는 그놈이 그놈이고 그나물의 그 밥이기 때문에 직접 민주정치가 나와야 됩니다. 직접 민주정치. 스위스처럼 국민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거든요. 스위스는. 이것처럼 우리나라도 이제는 국민투표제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그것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이 총체적으로 불안한 대한민국의 현실이 안타깝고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분명하게 덮지 말아야 할 부분들은 이태원 참사입니다. 이태원 참사를 울릉도 공습경보가 덮어서는 절대 안 된다. 저는 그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명백한 책임 규명을 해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